안녕하세요. 경기 광주 태백화호 별상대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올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어, 을사년도 띠별 운세 좀 해보려고 해요.
음.
을사년도 쥐띠 띠별 운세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올해 쥐띠가 나가는 삼재인데 삼 년 동안 고생 많이 하셨어요. 올해가 이제 쥐띠가 이십구 세, 사십일 세, 오십삼 세, 육십오 세 이렇게 되는데 이제 내년에는 서른 살 되시네요. 이제 삼십으로 넘어가시는 거야. 마흔두 살, 오십넷, 육십육 세. 요렇게 쥐띠가 이제 내년에 을사년에 이제 시작이신데 이십구 세부터 말씀드리면 서른 살 되시는 거죠. 이제 조금 금전운이 올라가실 거예요. 경제적인 상황에 기회가 온다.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겠죠. 요게 한 삼 년 정도는 끌을 것 같아요. 애정운도 상승이 되고 아마 이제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은 결혼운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 결혼을 하실 때 제가 봤을 때는 삼월은 넘기셔야 좀 좋지 않을까. 결혼식 날짜를 잡으실 때. 그래 애정운도 상승이 됩니다. 헤어지셨던 분들도 음, 재회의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어요. 마흔한 살은 우리가 이제 재무계획이나 목표 설정을 하고 뭐 이럴 때 도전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봄에 조금 기운이 떨어져요. 봄에 기운이 떨어지고 여름부터 조금 올라가실 것 같아요. 유월, 칠월 그때부터는 이제 한 단계 한 단계씩 올라가시는데 그때부터는 이제 상승세가 들어온다. 내가 재물운도 괜찮게 들어오고 배우자와의 관계도 조금 돈독해지지 않을까, 조금 멀어졌던 배우자도 괜찮아지지 않을까, 관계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십사 되시는 분들은 건강에 유의를 하셔야 돼요. 많이 유의하셔야 돼요. 빨간불이다 싶어요. 기관지나 아니면 이제 속에 있는 이 내과적인 부분, 이제 위나 대장 이쪽으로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검사를 하셔서 내가 어디가 안 좋은지 체크를 하셔갖고 먼저 조금 약을 드시고, 칼을 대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약을 드시고 조금 건강을 챙기셔야 되는 시기지 않을까 싶어요. 그거에 비해서 인간관계에서는 조금 기회가 오실 것 같아요. 내가 상승, 내가 귀인을 만난다, 귀인이 들어온다고 보셔야 돼요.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파트너가 들어온다.
다든가, 직장생활 하시는 분은 좋은 후배가 들어온다든가, 아니면 좋은 사수를 만나서 내가 이제 뭔가 사회활동을 하는 데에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육십육 세이신 분들은 재물운이 살짝 들어오긴 해요. 근데 이것도 하반기에 상승을 해요. 사, 오월 달에는 충동적인 무슨 투자나 주식, 재테크, 펀드 이런 건 안 되세요. 깨졌어요. 구월이나 십일월 달에 움직이셔서 내가 십일월, 십이월에 거둔다. 내가 뿌린 씨앗을 열매를 맺어서 열매를 수확하는 시기거든요. 그때 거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쥐띠 같은 경우는 용띠, 원숭이, 소띠 요 관계는 좋아요. 그런데 말띠나 양띠는 헤어지고 충돌이 일어나고 그런 시기가 들어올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을 만나는 거에 대해서 뭐 어떻게 뭐 이 띠별로 전부 다 이제 그렇다라고 규정되기는 조금 힘든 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살펴보고 가셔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이십구 세 이제 서른 살 되시는 분들은 결혼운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결혼운이 들어오셨을 때 꼭 궁합을 한번 보시고 넘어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가정을 만들고 다시 시작하는 시기인데 처음부터 단추를 잘못 꽂으면 힘들잖아요. 다시 꽂기가. 꼭 궁합을 보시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파트너나 아니면 투자자를 모집할 때 내가 그 사람이랑 맞나, 합이 맞나 이런 거를 한번 체크, 노크를 하고 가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어요. 말띠나 양띠이신 분들이 이미 이제 합이 이루어져서 살고 있거나 사업을 같이 하고 있거나 그러면 이 살이 들어온 걸 쳐내는 거, 예를 들어서 부적을 갖고 계신다든가 비방을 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뭔가 쳐내고 시작하시는 것도 이천오 년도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거를 한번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laughs>